GTN-TV 뉴스. 오늘 16일 오전 서울 국기원에서 이동섭 원장과의 이효주 사범 간의 간담회가 열렸습니다. 이번 간담회는 태권도의 발전과 글로벌 보급을 위한 협력 방안을 모색하기 위해 마련되었습니다. 이 원장은 간담회에서 태권도는 한국의 전통 무술이자 세계적인 스포츠로 자리 잡아가고 있다며 튀르키예와의 협력을 통해 태권도의 가치를 더욱 널리 알릴 수 있을 것이라고 강조했습니다. 이어 이효주 사범의 경험과 지혜가 큰 도움이 될 것이라고 덧붙였습니다. 이효주 사범은 튀르키예에서 태권도 종주국 한국의 인지도를 높이기 위해 다양한 프로그램을 기획하고 있다며 국기원과 튀르키예 간의 협력이 태권도의 저변 확대에 크게 기여할 것이라고 말했습니다. 그는 또한 양국 간의 문화 교류와 이해를 증진시키는 것이 중요하다며 향후 다양한 협력 방안을 제안했습니다. 이번 간담회는 태권도의 글로벌 확산과 협력에 새로운 전환점을 마련하는 계기가 되었습니다. 양측은 앞으로도 지속적인 소통과 협력을 통해 태권도의 발전에 기여할 것을 약속했습니다. 이효주 사범은 공인 7단의 태권도 사범으로 서울체육고등학교와 한국체육대학교를 졸업한 엘리트 태권도인입니다. 그는 터키, 쿠웨이트, 이집트 국가대표팀 감독을 역임하며 국제 태권도 무대에서 놀라운 지도력을 발휘했습니다. 특히 15년간 올림픽, 세계대회, 월드컵, 유럽대회 등 다양한 대회에서 금메달 47개, 은메달 40개, 동메달 40개를 이끌어내며 총 157개의 메달을 획득한 명장이기도 합니다. 이효주 사범의 주요 성과는 다음과 같습니다. 2000년 시드니 올림픽 동메달, 2004년 아테네 올림픽 은메달, 2012년 런던 올림픽 4체급 출전, 유럽 태권도 선수권대회 8회, 세계 태권도 선수권대회 7회 출전, 세계 주니어 선수권대회 5회, 세계 태권도 월드컵 4회, 도하 아시안게임, 이슬라믹 게임, 아프리카 선수권대회 4회. 그의 뛰어난 지도력과 공헌은 문화체육관광부 장관 표창장과 유럽 태권도 연맹 공로패 동장, 은장, 금장 수상으로 이어졌으며 태권도의 위상을 국제적으로 드높이는 데 기여했습니다. 현재 제2막 튀르키예 협회 초청사범으로 활동 중인 이효주 사범은 태권도의 글로벌 확산을 위해 노력하고 있으며 양국 간 문화 교류와 협력에 앞장서고 있습니다. 이효주 사범은 태권도의 종주국 한국의 인지도를 높이고 국제 태권도 저변을 확대하기 위해 다양한 프로그램을 기획하겠다는 포부를 밝혔습니다. 그의 끊임없는 노력과 열정은 태권도의 미래를 위한 든든한 토대가 될 것입니다. 이효주 사범의 건승을 기원합니다. GTN-TV 영상편집 이기백 기자였습니다.